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 챌린지 한 분, 그랜드마스터 6분, 마스터 한 분 있는 곳에서 진행해볼게요. 자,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자, 일단 이번 판은 재활용의 세계고요. 첫 템은 오랜만에 장갑 먹어볼까? 자, 일단 자르반 피오라. 이건 너무 어필인데? 요건 근데 사야 돼요, 진짜로. 장갑이 있는데 자야 3마리가 동시에 떴다? 자르반도 있다? 피오라도 있다? 해야죠. 대검까지 좋아요. 자, 이제 한 2개 정도만 더 떠주면 48리롤에서 4개 찾기는 진짜 쉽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 48리롤 가기 전까지 2개 정도만 더 떠준다면 진짜 잘 뜬 건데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르반 나왔어. 뭐야. 니코까지? 뭐지? 1코짜리 다 살게요. 일단 야소가 떠졌는데 지금 자르반보다는 3검사 넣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 아, 이거 무한의 대검보다 일단 라위부터 만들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왜냐면 그냥 이건 덤불조끼 만들면 끝나요. 무한의 대검 그냥 하나만 있을 때는. 나중에 잔낭까지 넣어야 좀 비빌만 해줘서 일단 아직 지금은 템을 넣지 않도록 할게요. 자, 요건 지는 것도 괜찮거든요. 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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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라. 오케이. 아, 이거 안 떠주나? 일단 지금 이자 봐야 돼요. 무조건 봐야 돼. 이렇게 해주시고 한번 상대방들을 살짝 봐볼게요. 겹치는 사람이 있으면은 제가 아직 좀 더 유리할 것 같긴 해요. 일단 자야 산 사람. 여기도 방금 자야였는데 팔았죠? 잠깐만요. 자야 없는데요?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우주의적으로 돈을 벌면서 자야를 노려주겠다. 근데 요템으로 자야 가는 건 솔직히 별로다. 요거 지는 게 좋거든요? 아, 오케이, 나이스. 연패 유지. 자, 요거는 자르반 하나 올리고 1코짜리 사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 니코까지 있어서 자야 삼성을 웬만하면 무조건 찍지 않을까. 48리롤 하면 무조건 뜨겠죠? 믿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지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져서 템을 먹으면 되니까. 오케이, 꼴찌 되라 제발. 자, 일단 꼴찌 됐어요. 여러분 곡궁 먹으면 됩니다. 일단 라위부터 만들 거예요. 아, 왜 하필 저쪽이지? 설마?
오케이, 나이스. 다행이다. 복궁 먹어주시고 라위 아니면 거학 만들 건데, 라위 거학. 지금 선봉대 앞라인이 한 3명 정도? 3명 정도 있으니까 이거 라위부터 만들고 시작할게요. 거학은 좀 천천히 만들어보자. 거학은 또 있으면 좋아요. 어허, 나이스. 하나라도 떠주면 진짜 좋아. 일단 라위, 뭐야, 깜짝이야. 잠깐만, 이거 템 어떻게 줘요? <laughs> 잠깐만, 큰일 났는데? 이거 템 어떻게 주죠? 아, 이거 얘부터 넣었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명예롭게.
지금은 검사보다 수호자가 좀 더 잘 버틸 것 같고. 아, 이거 큰일 났는데? <laughs> 잠깐만. 아, 거학부터 줘야 되나? 솔직히 인피는 진짜 주고 싶지 않아요, 지금 당장은. 아, 라위 줘야 되는데? 그냥 버틴다? 오케이, 버텨 그냥. 거학 지금 줘봤자야. 지금은 체력 높은 애가 별로 없어서 지금 줘봤자니까 그냥 좀 더 맞을게요. 이거 이자나 받자. 삼성 찍을 때 합치면 됩니다. 오케이, 자르반 이성 좋아요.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여기서는 이긴 다음에 요거 팔고 이자 보고 싶긴 하네. 아니면 라칸을 믿고 그냥 지금 이거 올리고 어차피 라칸으로 바꿀 거잖아요. 어차피 4연패니까 진단 마인드로 요거 팔자. 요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어차피 4연패니까 5연패 해도 좋거든요. 5연패 해도 좋아. 어차피 그 다음부터 이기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단 3검사 해주면서 약간 애매하게 져준 다음에 뭐 여기에서 이제 일단 5연패 이자 받아주고 그 다음부터 이겨주면 됩니다. 오케이, 잘 졌어. 오케이, 쉔 좋고 마이 좋고 검사는 다 사면서 가볼게요. 요렇게 하면 잡을 수 있겠죠. 요렇게 하자. 자, 벨트 일단 자르반 거. 떠라 떠라 떠라. 이즈리얼 팔아, 트페 팔아. 원래 이즈 안 나와서 마이 팔으려고 했어요. 마이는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거 안 떴네.
죽는 건 쉽지.
자, 리롤 갑니다. 가자고 친구들.
예쁘게 돌려서
<laughs> 라위 줘. <laughs> 아, 이게 이렇게 줘야 되네. 아, 이거 지금은 그래도 수호자가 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어?
혼돈의 상태가 자연스러운 거야.
어? 이러면 나 레벨업하고 넣지. 자, 이거 돈 관리 잘 됐거든요?
자르반 솔직히 삼성 안 봐도 돼. 요대로 천천히 그냥 레벨업하고 6검사까지만 넣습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너무 쉽죠? 여기서부터 이긴다. 근데 여기서 져도 돼요, 솔직히. 왜? 5연패니까. 살살 진다면 그게 더 이득일 수도 있어요. 오케이, 이기는 것도 좋아. 아, 잠깐만, 이거 뭐죠? 왜 뜬 거야? 그러면은 자르반 천천히 모은 다음에 니코 써도 되겠다. 이제 레벨업만 눌러줄 거라서 자르반 잘 안 뜰 거거든요? 그거 생각하면 두 개 정도 떴을 때 이제 그때는 고렙 정도일 거니까 니코 써주면서 삼성 찍어주는 거, 그게 괜찮을 것 같고, 지금 당장은 일단 요렇게 보내는 게 가장 깔끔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검사가 진짜 안 터지긴 하네. 3검사라서 잘 안 터지죠? 게다가 그브까지 있어서 자야한테 계속 날라오는 거 때문에 잘 빨리는 못 녹였습니다. 자, 야스오. 아, 야스오 삼성? 솔직히 삼성 검사 그냥 다 보면 좋은데 저는 일단 8렙까지 빨리 찍는 걸 좋아하거든요. 만약에 자야 삼성을 찍었다면 삼성 뭐야 8렙까지 빨리 찍고 일단 6검사를 넣는 게 저는 좋아서 그냥 8렙까지 빨리 찍는다 생각하면 2코짜리는 솔직히 삼성각 잘 안 나오거든요. 3코짜리에서부터 이제 8렙부터 좀 가능성이 보이는데 요거는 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상점 전에 이제 살펴줘야 돼요. 약간 메카 가는 사람 좀 보이면은 거학 가주는 게 좋고, 이미 메카가 있네요. 그리고 리롤 전투기계도 있으니까 요거는 그냥 거학부터 챙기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자, 곡궁 비싼 거 저한테 오죠. 바로 일단 거학을 만들도록 할 거고, 거학 만들고 나머지 템은 이제 뜨는 걸로 아무거나 좋은 템 나오면은 바로 주도록 할게요. 아니 뭐야, 자르반 너무 잘 뜨는데? 일단 거학 만들고 이제 막템을 수은 주거나 아니면 고연포 주거나 이제 뭐 무한의 대검 주거나 일단 그냥 뜨는 대로 줄 거예요. 먼저 뜨는 걸로. 먼저 뜨는 거 중에 제일 괜찮아 보이는 거. 자, 그리고 요건 아무래도 이제 뭐 워모그 같은 거나 이제 덤불조끼 같은 거 좀 줄 거고, 레드는 안 줄 거고. 자, 50원 모았죠. 여기서부터 레벨업만 천천히 누르고 이제 자르반 하나 뜨면 그냥 니코 바로 박아줄 거고요. 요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6렙, 7렙 버텨주고 8렙 뒤에 이제 6검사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자야 공포 걸렸거든요. 아, 너무 아쉽다. 자, 일단 자르반 안 떠줬고 레벨업 하나, 둘, 레벨업 되네? 레벨업 하고, 아, 얘네 넣는 거보다는 그냥 자르반 한 마리 더 넣어서 탱 늘리는 게 저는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하고, 요거는 그냥 뒤에 놔볼게요. 이거 뒤에 놓는 이유, 잠입자 어그로 플러스 뭐 서풍 같은 거 요런 거 그냥 이렇게 띄워지라고.
와, 잠깐만. 자야 살았어. 오케이, 나이스. 자, 살 거 없고요. 레벨업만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7레벨에서 8렙 넘어가는 돈이 50원 정도로 기억하는데, 그러면 66원이 필요하죠? 그러면 그 돈이 되고 이제 6검사를 넣을 수 있다면, 여기서 이제 이렐리아나 뭐 리븐 같은 거 하나 떠주면 6검사 가능하거든요. 그때 8레벨을 갈 수 있다면 8레벨 바로 찍고 일단 6검사 넣어주고 저는 진행할 거예요. 자, 여기서 자르반템이나 이제 뭐 자야템이 나오면 좋겠죠? 아무거나 일단 덤불조끼. 아, 이러면 못 주는데? 아, <laughs> 이거 원래 이렇게 합치고 팔고 줘야 되잖아요. 팔면 분해돼요. 그래서 못 줘. 이거 아니면 좀 더 <laughs> 이거 그냥 구원 줄까? 구원 괜찮긴 한데 구원 주자 그냥. 그냥 바로바로 줄게요. 지금 당장 세져야 되니까. 레벨업만 하나 둘 누르고 마무리 해줍니다. 일단 거학이라 메카를 진짜 빨리 녹이죠. 요래서 메카가 요즘 많으니까 거학이 웬만하면 필수인데, 거학 만들 수 있다면 만드는 게 좋아요. 거학 라위 요정도. 야스오는 삼성 안 본다고 했고, 레벨업 52원? 일단 사기만 해보고 44원. 2연승이잖아. 레벨업 해보자. 나이스. 이거 믿고 한 거예요. 요렇게 하면 되거든요. 6검사. 일단 6검사 해주시고 자야 박스 쳐주시고, 요거는 그냥 뭐 서풍 어그로 같은 거 요런 거 그냥 놔주시고, 요렇게 일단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싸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6검사 할 때 일단 6검사를 빨리 만드시면 얘 공격 속도가 진짜 빨라져서 일단 잘 녹여줘요. 그래서 웬만하면 8렙까지는 다이렉트로 빠르게 빠르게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6선봉인가요? 이렇게 안 녹죠? 잘 녹아야 정상이긴 한데. 오케이, 아까워. 이 정도면 만족. 요거 팔고, 예, 진짜로 사볼게요. 마스터 2. 여기서부터 다시 돈을 모을 거예요. 굳이 얘네 이성을 찍으려고 하지 않을 거고, 어차피 딜은 얘 혼자 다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는 천천히 기다릴 거고, 나중에 뭐 피가 진짜 없어진다면 이제 리롤에서 이성작 해주겠지만 지금 당장은 조금 돈을 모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건 진짜 제대로 저격을 당했는데 일단 서풍으로 자야가 띄워졌는데 어쩔 수 없어요. 요건 0초에 옮기는 건 솔직히 못 맞거든요. 그냥 띄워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남는 템이 없죠. 이러면은 자야한테 이제 좀 줄템을 생각해서 가져오면 좋긴 한데 곡궁, 대검, 장갑 중에 가져오고 싶어요. 요러면 장갑 먹을게요. 아, 잠깐만, 나 더 비싼 게 있었네? 그래도 이거 이쪽 루트였으니까 뺏겼겠죠? <laughs> 아, 이거 일단 나르 쪽으로 뛰는 게 맞았는데 이건 실수네요. 이거밖에 못 봤어요. 자, 일단 제이스 팔아주시고 요건 지금 당장 안 줄 거예요. 이제 여기서 템이 뭐가 뜰지 모르겠지만 일단 수훈이나 정손, 뭐 무한의 대검 다 좋은데 그게 뜰 거란 보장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건 좀 아껴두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서풍 저격 당했으니까 한번 다시 보고, 여기밖에 없네. 와, 근데 내가 하필 내가 저격 당한 거야? 좀 억울하긴 하지만 일단 이대로 둘게요.
소리에게 돈! 소리에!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아야. <laughs> 너무 센데? 아, 이거 두 마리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라칸이 좀 더 좋으니까 라칸으로 쓰고, 요거는 이제 피가 얼마 없잖아요. 그냥 리롤해서 찾아주자. 피 한 번 더 지는 거 좀 싫거든요. 자르반이라도 뜨자. 마이.
스스로를 지키시오.
마지막. 일단 여기까지 할 거고, 에코는 안 쓰지 않을까요? 일단 이렐리아 사놓자. 이렐리아가 올라가는 게 좀 더 좋았겠죠. 얘 누구야, 피오라보다는. 일단 여기는 거학 있으면 더 좋아. 왜냐면 여기 앞라인 체력이 높았죠. 나이스. 여기는 거학이라 이겼다. 그죠? 피오라. 일단 피오라 바꿔주고, 이거 쇤도 이성 찍으면 좋은데 이게 2.5초, 3초, 0.5초 차이지만 그래도 0.5초 때문에 평타 한 대 덜 맞을 수 있거든요. 요런 거 생각하면 일단 얘네 검사들도 이성 찍는 게 다 좋긴 해서 일단 최대한 이성부터 찍어볼게요. 피가 37이면은 전 여유롭지 못하다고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리롤 다 해서 자르반 3성 찍고 이제 뭐 얘네 남은 검사들 2성까지만 찍어주고 구렙을 좀 볼게요. 곡궁 떴다. 무한의 대검? 잠깐만.
자, 일단 reroll 해볼게요. 피오란 팔자. 아, 이거 니코 쓰기 싫은데. 수호자. 일단 자야한테 줬을 때 좋은 거. 그래도 인피 라위 거학이 정석이긴 하죠. 이렇게 주고 다미비를 주고 앞라인 팽 주자. 요거는 이제 수호자도 생각해봤는데 수호자를 누구 준다 해도 딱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해요. 그래가지고 요건 그냥 워모그 만든다 생각하고 이제 잠입자 이렐리아로 이제 상대방들을 하나하나 물어줄게요. 이러면 이제 만약에 자르반이 두 개 동시에 뜬다 그러면은 이제 니코를 이렐한테 써주는 게 좋겠죠. 템 들어가 있으니까. 아, 이거 reroll 계속 돌릴게요 그냥. 오케이, 요거 찾았으면 만족이야 난. 아, 이거 쇤가지만 붙이고 싶은데, 아, 너무 욕심인가? 얘도 충분히 세거든요. 이제 얘 템을 좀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냥 무한의 대검이라든지 뭐 죽검인지 그런 거. 일단 얘만 좀 해주면 될 것 같고, 이거 뒤로 빼자. 여기 두면 될 것 같아. 이러면 진물죠? 진을 안 무네? 여기 사선봉인가? 사선봉이라도 일단 라위 있어서 그나마 잘 녹일 거거든요. 자르반도 덤불조끼라서 진 평타 잘 막아주고 있죠. 뒤늦게 죽었지만 이미 앞라인 다 죽었다는 거 상대 거. 오케이.
지금 아니면 후회는 없어.
계속 돌릴게요 그냥. 아, 리븐 말고. 솔직히 이렐 뽑고 싶어서 좀 욕심 부리는 거였거든요. 만약에 자르반 삼성각이 안 보이면 그냥 과감하게 이거 니코 붙였어요. 근데 자르반 삼성각이 보이니까 못 붙이게, 뭐야 이거 못 붙이겠어. 왜냐면 자르반이 삼성이 풀템인데 요거를 삼성 붙이면 진짜 좋겠죠. 그래가지고 지금 고민 중이긴 한데, 요거 서풍 있어서 계속 이렇게 약간 무빙 쳐줘야 돼요. 메카다. 자, 메카. 자, 거학인피라서 잘 녹이죠. 오케이, 녹였어. 이러면 이기지 않나? 이겼죠. 딱 봐도 나이스. 이거 주검 먹어도 되죠? 주검 먹어도 되고, 다른 거 먹을 거 있나? 다른 거 먹을 거 없어 보이는데? 이거 그냥 주검 이렐리아 주면은 이성 찍으면 캐리력 높아질 것 같거든요? 자, 니코 팔고, 아, 이거 분해되는 거였지? 근데 분해돼도 이게 더 좋아. 요렇게 하고, 아, 이렐 뽑고 싶긴 한데.
자르반 믿고 있어 아직 난. 자르반 믿고 이렇게 할게요. 자르반. 자르반. 절대 안 떠주네. 아, 이거 니코 쓰고 싶다 진짜. 와, 자르반만 삼성각 안 보였으면 그냥 바로 썼어요 진짜. 개인 옮기셨네 이분. 니코 녹였다. 아니 니코랜다. 에코. 오케이, 검사 발동 걸렸거든요. 일단 보낸 것 같은데? 나이스. 자르바나 제발 떠라. 1엘이라도 떠라. 그래야 돈 모을 명분이 생기는데. 자르반 1엘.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자르반 1엘. 자르반 1엘. 와, 떴다. 뭐야. 솔직히 지금 타이밍에선 1엘이 더 잘 나와요. 그죠? 이거 삼성 찍을게요. 코그모. 왼쪽인가? 왼쪽이다. 1엘 이거 금방 죽거든요. 전투기계라서. 금방 죽죠? 자, 이거 진짜 몰라? 진짜 잘 버티고 있어. 와, 자르반 안 죽는다. 삼성 잘 찍었죠? 근데 저 라칸 1성인가요? 아, 2성이구나. 쉔이 아직 1성이네. 요건 이제 돈 모을 거고, 자르반 삼성 찍었으니까 돈 모을 이제 명분이 생겼어. 그러니까 요건 구원 얘 주고. 아, 근데 구원 요거 조금 그렇긴 하다. 왜냐면 이 구원이 그거예요. 잘 안 죽는 애한테 주면 안 돼요. 애매하게 적당하게 죽는 애한테 줘야지. 얘는 진짜 안 죽어서 별로예요, 솔직히. 오케이, 구원. 이거 빨리 만화약탈자도 넣고 싶다. 이거 구렙 가서 만화약탈자 넣을 거예요. 아, 여기 6검사 있었네. 여기 안 만나지 않았나? 왜 이렇게 안 만난 느낌이지, 근데? 와, 메카 삼성. 별로 안 무서워. 아, 진짜 다 이길 것 같은데, 이제? 진짜 다 제 먹잇감이에요, 다. <clears throat> 자, 이거 자르반 안 죽거든요. 삼성이라. 체력이 안 달죠. 벗어 밟는다 자야야. 밟아도 돼. 자르반이 진짜 메인 탱커인데 안 죽습니다. 이러면 이겼지. 이렐리아 안 떠주나? 한 명밖에 안 쓸 텐데 근데? 여기 이성 하나에 나머지 없거든요? 아까 사이버 한 분 계셨는데 돌아가셨고, 요건 무조건 9렙 때 1엘 무조건 찾을 수 있고, 그냥 마나약 탈자 하나 넣을게요. 쓰레쉬 같은 거. 그리고 약간 땡겨올 거 살살 해주고 그런 식으로 해볼 거고, 요건 서풍 같은 거 없잖아요 지금. 그냥 가만히 두시면 됩니다. 가만히 진짜로. 여기 메카 어그로 하나 두시고 얘는 왼쪽으로 갈게요.
우리에게 돈!
아니 얘들 정신 못 차리네. 아 이거 좀 안 좋은데? 여기한테 좀 약하네. 여기는 누가 보내주면 좋겠다. 자, 살거 42원? 레벨업 가능하죠? 아 잠시만요. 잠입자 때문에 지금 박스 친 건데, 아 여기 잠입자들 좀 무서워서 박스 더 치는 게 맞아요. 그래도 일단 요렇게 하고, 아유 마이 너무 무서운데? 레벨업 하자. 한국 만화 잠입자. 솔직히 뭐 누르는 거 상관없거든요? 그냥 요거 넣어. 오케이, 일단 녹턴 완전 반대로 뛰었고, 아 한 칸 앞으로 가서 그래도 자르반이 다 맞아주고 있거든요. 전투기 이게. 자르반 녹았다. 더 빨리, 더 빨리 자야. 더 빨리. 그렇지. 그냥 쓰레쉬 먹을까? 솔직히 피바라기도 저는 별로라 생각하고, 어차피 모렐로 같은 거 다 있고, 여기도 레드 있고, 여기도 모렐로 있고, 이거 그냥 쓰레쉬 그냥 쓸게요. 그냥 쓸라고 가져왔어. 자, 올려주시고 요거 사고 리롤.
제가 낀 곳이 어디죠?
아 이거 이렐리아 안 떠주나 진짜로? 근데 얘네 둘이 너무 안 떠주네. 여기 만났고 여기 만났고. 진짜 6검사나 1등 만날 차례인데 너무 안 만난다. 요거 그대로 두면 될 것 같고, 일로 가자. 이거 쓰레쉬 한 칸 뒤로 뺄걸. 요거는 빅토르 견제하려고 일로 보낸 거예요. 왜냐면 날라가서 제일 먼 곳을 약간 요렇게 하려고 했는데 예상대로 됐죠. 이렇게 자야가 묻으면 안 되는데 일단 한번 맞았고. 오케이, 너무 쉽고. 드디어 이렐리아 이성. 나이스. 마나 약탈자도 있는 게 진짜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하고 끌고 갔을 때 좋을 만한 거. 일단 게임 시작하면은 504죠. 50이 제일 낫겠다. 전투기계만 생각하자. 솔직히 검사랑 안 싸워봐서 모르겠거든요. 전투기계 여기 코코모 있어서 일로 간 거고, 일단 얘 바로 녹일 텐데. 제발. 아, 너무 앞으로 갔다. 이겼는데? 오케이, 나이스. 1등이다 이거. 에코사. 자, 누구 남았죠? 메카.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자, 돈 많이 나왔어. 여기서 쇤 떠야 된다. 쇤 안 뜨면 그냥 팔 거예요. 어차피 막싸움이니까. 잔나는 별로. 떴다.
전진하겠다.
일단 얘네들 끌고 가라고 하고 얘 주고 여기로 갈 거야. 아, 나 못 바꿨다. 아, 잠깐만요. 이거 좀 실수인가? 원래 여기로 가려고 했는데 괜찮아. 얘부터 물어도 돼. 오케이, 빅토르 물었다. 이러면 이득 아닌가? 죽지마. 요거는 마지막에 차라리 어떻게 하면 좋았을까를 생각해보면은 그냥 자야를 왼쪽 끝으로 그냥 혼자 빼놨으면 좀 어땠을까 라는 생각을 지금 하게 됩니다. 일단 <laughs> 여기까지 온 것도 운영법이 좋았죠. 나쁘지 않았죠. 일단 여기까지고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